출애굽기 29장 요점. 제사장을 세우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. 수송아지 1마리, 흠 없는 숫양 2마리, 무교병, 기름 섞은 과자 등. 이 모든 것을 성막 입구로 가져와 준비해요. 먼저 아론과 아들들을 물로 씻겨 깨끗하게 해요. 그리고 제사장 옷 에봇, 겉옷, 흉패, 관 등을 입혀요. 아론에게는 특별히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세워요. 아들들도 제사장 옷을 입히고 띠를 매요. 수송아지 제물 속죄제 10절 14절. 아론과 아들들이 송아지 머리에 손을 얹고 죄를 전가한 뒤 죽여요. 피는 제단 뿔에 바르고 나머지는 불에 태움. 죄를 씻기 위한 제사예요. 첫 번째 숫양 번제 15절 18절. 아론과 아들들이 숫양 머리에 손을 얹고 죽여요. 피는 제단 주위에 뿌리고 고기는 전부 태움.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제사예요. 두 번째 숫양 위임식 제물 19절 28절. 이것은 특별한 제사예요. 아론과 아들들이 손을 얹고 죽인 뒤 피를 오른쪽 귓불, 오른손 엄지, 오른발 엄지에 바름. 하나님의 말씀과 행동에 거룩하게 순종하겠다는 의미. 나머지 피는 옷에 뿌려 거룩하게 구별함. 고기의 일부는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제사장이 먹음. 이 위임식은 7일 동안 매일 반복되어 매일 속죄제, 제물 드리기, 제단 정결하게 하기 등을 시행해요. 제단도 함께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들은 앞으로 매일 어린 양 2마리를 아침과 저녁으로 제물로 드려야 해요. 이 제사는 하나님께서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표시예요. 출애굽기 29장 핵심 메시지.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세우기 위해 특별한 절차를 정하셨어요. 이 예식은 죄 씻음, 헌신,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요. 하나님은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이 그들 가운데 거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.